네, こんにちは今日はいかがですか? 자, 오늘은 揃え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갖추어지다. 자, 備わる랑 같이 나갈 건데 해석은 똑같습니다. 갖추어지다. 조금 헷갈릴 텐데요. 조금 뉘앙스가 틀립니다. 자, 요 揃う는 어떤 구색이 맞고 어울리고 같은 것이 한 일렬로 이렇게 통일돼서 모이는 상태, 일치하는 것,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로 뭉치다, 그리고 있어야 할 것, 필요한 것, 빠짐없이 대비하다, 이런 느낌. 요거는 이제 備わる도 가지고 같이 쓰이지만 어떤 한 같이 이렇게 통일하게 모이는 것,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자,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상이 일렬로 갖추어지다. 机が一列に揃う。机が一列に揃う。机が一列に揃う。 일렬로 딱 이렇게 줄을 서 있는 그런 느낌이죠. 그럴 때 이런 느낌, 揃う. 신발이 일렬로 가지런히 있을 때도 揃う를 사용합니다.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높이가 가지런히 갖추어진, 갖춰진 집들. 高さの揃った家並み。高さの揃った家並み。高さの揃った家並み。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아이의 이가 가지런히 갖추어지다. 요런 느낌의 갖추어지다 揃う를 씁니다. 備わる는 안 씁니다. 子供の歯が揃う。子供の歯が揃う。子供の歯が揃う. 자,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배우가 모이다. 役者が揃う。役者が揃う。役者が揃う。集まる도 사용하겠지만요. 揃う도 이런 느낌으로 음, 배우들이 모이다 쓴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주세요. 자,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보조가 맞다. 足並みが揃う。足並みが揃う。足並みが揃う. 자, 요런 느낌. 보조가 맞추어지다. 합장 소리가 맞는 거죠. 갖추어지다, 맞추어지다. 요런 느낌으로도 揃う를 씁니다. 요런 느낌. 음, 備わる는 안 씁니다. 그래서 잘 기억을 해주세요. 다음 문장. 합창 소리가 갖추어지다. 合唱の声が揃う。合唱の声が揃う。合唱の声が揃う. 음, 자, 요런 느낌으로 간다라는 거. 자, 몇 문장 제시했고요. 이 제시한 문장을 잘 기억해 주세요. 일렬로 음, 모인다라는 거. 이가 가지런하다. 요런 느낌. 음.
보조가 맞다, 합창 소리가 갖추어지다. 이런 느낌. 그죠? 배우가 모인다라는 느낌도 사용한다라는 거. 그래서 가장 중점적인 특징은 뭔가 가지런히, 그죠? 일렬로 있는 것들, 신발이 가지런히 갖추어진 거, 그런 느낌. 이빨이 갖추어지고, 음. 옷을 같이, 가족들이 옷을 같이 입는 거, 소로이, 오소로이라고 하죠. 그런 느낌으로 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음, 제시한 문장, 음, 기억하시면서 문장을 좀 추가해 나가시면은 서로, 어, 그다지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소나와로 나갈 건데요. 좀 비교하시면서 좀 뉘앙스가 또 틀립니다. 비교하시면서 나가는 거를 어, 음, 음, 좀 중점을 해주세요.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오츠카레사마데시타. 데와마타..